신정환의 환골탈태.
양광원석, 몸빵 승민,
미남지역이요.
멍멍지영, 누나 영철,
완전함이었구나.
예, 완전.
자뻑 승혁, 그리고 대도 정환. 완전한 여섯 명의 환골탈태를 위해 소녀시대가 왔다. 소녀시대와 함께하는 신정환의 환골탈태 지금 시작합니다.
우리 아이돌 스타로 환골탈태하기 위한 소녀시대 대 소녀시대!
소녀시대?
진짜 예, 소녀시대.
저희들 옷 보세요.
소년이에요?
Boys Boys Generation.
예. 예. 아,
뭐라고요?
Girls Generation.
소년시대 이런 거 해야 돼. 환갑시대 이런 거?
어, 참고로 소녀시대 여러분들이 입은 티셔츠는 정품이고요.
환갑시대?
저희가 입은 거는 막품.
방금 만드셨죠?
막, 막, 막 만든 제품.
그렇습니다.
보세네 보세.
이게 무슨 일 인 시위할 때 입는 옷 같아요. 미 대사 하나 입는 거 있잖아요.
자, 소녀시대와 함께 댄스 아, 배틀! 아, 저희들 중에서 그 굉장한 그 안무가들 그리고 댄서들이 굉장히 또 많이 숨어 있습니다. 네. 자, 여러분들 긴장을, 긴장을 늦추시면 안 돼요.
저희는 하던 대로만 하겠습니다.
네. 오, 오케이. 하던 대로 마신다고요?
네.
우리는 하는 데, 하는 만큼 더해요?
네.
네.
하는 거에 연습해가지고.
하는 거에서, 하는 거에서 더해? 하는,
하는 거에 더해서 독 품고 하겠습니다.
오케이, 독 품고.
독 품고 애들, 여자애들 이기려고.
그렇습니다.
이기려고. 봐봐. 진짜.
자.
이길 거야, 독 품고.
자, 저한테 대진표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효연 대 송지영! 자, 자, 일단 나머지 분들은 일단 좀 사이드로 좀 빠져주시고요. 자, 음악, 어, 스타트! 아, 아, 야, 아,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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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좋아. 아, 어, 좋아. 야, 라인, 라인 좋아, 라인 좋아, 라인 좋아. 아, 자, 야, 네, 왜, 야, 야. 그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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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다음에, 효연, 야. 아, 아, 와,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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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다음에 같이 배틀, 야, 야, 고, 야, 와, 고, 까치야, 까치야, 까치야.
와우. 와우.
오, 지역, 지역. 소녀시대 승리.
야, 나는, 나는 노래만 잘하는 줄 알았는데.
야.
저기요, 저기요, 최장.
자, 거기서 마이너스 십 점.
진짜, 와, 우리 첫 번째부터 벌써 이 박빙. 아, 자, 이렇게 해서 점수는 무승부. 아, 이거 진짜 누구한테도 점수를 줄 수가 없어요. 이번에는 세 명, 세 명. 엄청난 대결. 자, 태연, 조원석, 아, 써니! 우! 자, 먼저 태연, 요! 요! 아우! 아우! 아! 야, 귀엽다, 귀엽다. 오! 야! 태연 짱! 아! 아! 자, 다음 조원석! 야! 야, 뒷모습 봐, 뒷모습. 야, 야! 야, 야, 뭐야, 뭐야, 뭐야. 써니! 야! 거 써니! 아, 야, 어! 와우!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어! 야! 자, 이번엔 세 명 동시에! 아!
자, 금강산 아줌마인데, 금강산 구경한 아줌마.
무슨 짓이야? 무슨 짓이야, 너 지금? 잠깐만, 잠깐만.
아, 너무 신나, 너무 신나.
어? 자, 가만히 있으면 팔을 흘려?
괜찮아?
안 그래도 팔이 길은데, 지금.
괜찮아?
너무 신나.
어?
괜찮아, 괜찮아?
야, 특히나 우리 써니 양 춤을 제가 직접 처음 보거든요.
어.
와, 이거, 이거.
그니까.
와. 자, 야, 간, 간지러우면 가서 때려 밀어.
짧은데 이 사람은 굵잖아요, 또 옆으로.
자,
안 좋죠? 안 좋죠?
자, 점수 드리겠습니다.
왜 티가 좀 확 났죠?
그렇습니다. 일단은 뭐 인원수에서도 좀 밀렸고, 아, 일단 매너, 매너가 굉장히 더티 매너였어요.
그렇죠, 그렇죠.
굉장히 그 댄스계에서는 굉장히 그 추잡한 매너로 소녀시대 승! 아, 이분 춤을 드디어.
음.
오. 저희 환골탈태 중에서 정말 A급입니다. A, A급.
A급! 일 등급.
김상혁 대 티파니! 먼저! 김상혁! 야! 어, 어! 어, 벗어, 어, 벗어, 나, 어, 나오자, 벗어. 야! 클럽, 클럽, 클럽. 야! 어! 어!
어허.
고, 고! 어!
어.
야! 어! 어! 같이, 같이! 같이, 같이, 배틀!
어디서 얘라고 말할까?
파리! 파리! 야! 아, 아, 제가 죄송합니다. 제가 말을 잘못했습니다. A급이 아니었네요.
소녀시대 승!
아, 예. 승! 야, 본인의 점수도 알고 계시네요. 예. 제가 알고 있는 김상혁 씨 춤이 이게 아닌데, 원래 제 클럽에서 새벽 세 시경에 예, 알딸딸하게 올라오셔가지고 막 이렇게, 막 이렇게, 이렇게 휘젓고 다니셨군요.
아. 세시경.
세일즈를.
부끄러우시겠어요?
부끄럽죠?
부끄러.
하지만 지금부터는 당당한 멤버들이 나옵니다.
아, 이제 이제야 에이스입니까?
예, 예.
와.
너냐?
그래도 괜찮.
이번까지도 부끄럽습니다. 요것만 넘기면, 요거 고비만 넘기면 여러분들 편안한 세상이 와요. 자, 이번 대결. 제시카와 우승민! 자,
와!
어.
저자샤! 저자샤!
자, 우승민, 우승민! 자,
Up in here, up in here.
제시카! 야! 어우! 야! 어! 와! 오! 오! 와! 자, 자, 둘이 동시에, 동시에! 어!
Just gotta get my dick sucked. And I don't know who the fuck you think you talking to, but I'm not him, I ain't slim, so watch what you do. And you can find yourself very next to someone else. And we yourself, but that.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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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오, 이번에 확실해, 확실해.
저기요. 죄송합니다.
인정, 인정. 소녀시대도 인정했어, 소녀시대도.
우승 씨.
오, 최고!
우승 씨.
최고!
무술을, 무술 하시면 안 되죠. 예. 춤을 춰야 되는데 자꾸 소리 무술 하세요.
아, 너무 긴장이 돼가지고. <laughs> 예.
아.
어.
자, 그러면 박수를 한번 저희가 아, 누가 이겼는지 한번 판단해 보겠습니다.
냉정하게 이렇게 딱 하나.
냉정하게. 음. 박수도, 박수 일 인당 두 번씩밖에 못 쳐요. 알았죠? 박수 일 인당 두 번.
아, 박수 제가.
자, 우승민이 잘했다. 박수! 오, 많이 나왔어, 많이 나왔어요. 제시카가 잘했다는 분! 박수! 졌어요? 우승민 씨! 와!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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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이겼어! 야! 야!
그럼 코믹 댄스라고 말씀을 해주시던지요.
아, 전통 힙합이었습니다.
저희가
전통이요.
<laughs> 전통 힙합.
정통이었어요.
아, 그래요?
네.
아.
아, 이번 역시 굉장히 big, big.
Big head죠.
Big head인가요?
이번 역시, 이번 역시.
Long head인가요? 정확하게 얘기해 주세요.
Big mouth. Big and long head요.
자, 이번 역시 big stage가 예상이 됩니다. 자, 서현, 김영철, 효연! 자, 먼저 서현! 여, 서현, 여, 막내!
고서시, 고서현, 고서현.
어, 막내! 아우, 아우, 막내!
귀여워, 귀여워.
아우, 귀여워! 아, 아, 아! 서현, 다음에 김영철!
예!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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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몸이 어떻게 저렇게 바뀌어?
나, 나,
Girl, me and you was just fine. You know, we wine and dine, did them things that couples do when in love. You know, walks on the beach and stuff. You know, things that lovers say and do. I love you, boo. I love you too. Miss you a lot. I miss you even more. That's why I flew you out when you was on tour. But then something got out of hand. You start yelling when I would raise my hand. You know I had legitimate reasons. You know I have to make them dividends.
여기 저 칠십사 년 오월 십일생이고요. 예, 어떻게 될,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어, 여자친구 때문에 왔구나?
예, 예, 예.
여자친구가 있어?
예.
어,
그 유명한 저 뿔테도사라고 제가 얘기를 들었는데요. 예, 예.
잠깐만, 잠깐만.
Big stage를 예상했지만, 아, 결국은 굿판이 벌어졌습니다.
야, 그렇게 몰고 가지 마요.
내가 정말, 아유!
진짜 열심히 얼마나 웃기게 잘했는데.
굿 대 춤, 춤 대 굿. 자, 소녀시대 승리!
어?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난 good? 난 good, good.
엠씨 춤 무대를 못 봤는데. 아, 맞아요.
자, 또 다른 good 한번 봅시다.
저는,
신정환! 신정환!
신정환, 신정환.
신정환!
알았, 알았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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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요.
신정환! 신정환!
저하는 마지막 남은 유리한가 한번 하겠습니다. 유리!
보여줘, 보여줘. 어, 어.
What you gonna do with all that junk? All that junk inside your trunk?
원래도
I'ma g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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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t you drunk, get you love drunk. My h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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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lovely Little lumps.
어, 좋아, 어.
Check it out. I drive these brothers crazy. I do it on the daily. They treat me really nicely. They buy me all these ices. Dolce and Gabbana, Fendi and Donna. Karen, they be sharing all their money. Got me wearing fly. Girl, but I ain't asking. They say they love my ass. Seven jeans, true religion. I say no, but they keep giving. So I keep on taking, I ain't taking. We can keep on taking. Keep on demonstrating my love, my love, my love, my
야!
소녀시대 승!
무슨
야.
나를 나를 꿰뚫어 봤는데? 오.
한 번 보고 다 따라하네.
그러니까 신정환 씨 특징 요거 쇄골 색 요거.
우와.
어, 그걸 유리 씨가 어떻게 따라해요?
야, 그거 어떻게 알았지?
예.
어떻게 따라하지?
한 번 보면 다 따라해요?
야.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진짜 난 모르겠는데 누가 이겼을 것
예측 불허요. 막상막하였어요.
지금 신정환 씨가 졌을 것 같은데요.
긍정적으로 좀 생각해봐요.
아니 뭐 긍정적이야 지금 상황이 판이.
졌어, 우리가.
졌어?
자, 소녀시대 완승! 야! 네, 신정환의 환골탈태, 아, 소녀시대 분들과 함께할 완전함을 벗어나기 위한 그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아이돌 스타로 환골탈태하고 싶어요!
어.
야, 우리 현재 정말 최고의 아이돌 스타 아닙니까? 우리 소녀시대, 아, 여러분들. 근데 우리 소녀시대 분들도 어렸을 때 좋아했던 아이돌 스타가 있었습니까?
저 클릭비 선배님도 좋아했습니다.
네, 안 들은 걸로 하고요.
근데 좋아했던 멤버는?
아, 좋아했던 멤버는 여기 있는 멤버는 아니죠? 예. 아, 예.
같은 멤버였다는 걸로 족하고.
저는 컨츄리 꼬꼬 좋아했는데요.
와우.
노래만 좋아했습니다.
아이돌 스타가 아니잖아요. 이분은요 되게 특이하게 하수민 선배님 노래도 다 외우고요.
예. 하수민, 하수민.
네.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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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는데 춤도 알고요.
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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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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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는 안 돼. 잠시 기억 속에 머물다 갈 순 없어.
어, 이거 어떻게 하지?
내 사랑이 널 떠나보내기 싫대.
와. 와.
와. 아니, 육십구 년생 같은데.
우리 저 유리양. 예.
고영욱 선배님하고 같이 <laughs> 이쁘니까 노래를 되게 좋아했어요. 신나고 신나고.
혹시 아, 진짜.
이쁜, 이쁘니까.
혹시 그 혹시 그 아, 전설의 반짝그룹 신나고 아닙니까?
네, 아, 신나고
신나고 우리들이 함께해서 신나고
신나고
나도 까먹었다 그래. 우리들이 함께해서 신나고 같이 춤을 춰서 신나고 와!
신나고.
제시카 씨, 명찰 삐뚤어졌어요.
저는
명찰이 이렇게 삐뚤어져. 예, 예. 아, 물어보려고 그랬던 거 아니고, 예, 명찰 때문에. 누구 뭐 좋아했던 사람 있어요?
네?
누구 좋아했던 사람? 좋아했던
아니요.
몰라 그래.
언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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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너무 확.
어, 어, 화가 나서.
아니에요, 아니에요.
Calm down, calm down.
그래서 저는 이해가 안 되는 게 저희 그룹 이름이 지금 한 번도 안 나왔어요. 지금 다들 마음은 초신성 이렇게 딱 쓰여져 있는데 지금 안 나오는 게 너무 이해가 안 돼요.
예.
그리고 그리고 저는 아니 그리고 저는 아니,
저희,
왜 그러십니까?
아 죄송합니다.
야, 오죽하면 초대 손님이 짜증 내시네.
저희랑 아무 상관없어요.
저희랑 늦게 데뷔하셨어요.
그리고 저는 지금 이 주제가 너무 마음에 안 들어요.
왜요?
아이돌 스타로 환골탈태. 저는 지금 아이돌 스타거든요.
이런 거를 던져도 되는 거예요?
환골탈
던져도 되는 거예요?
던지면 안 돼요. 그냥 날리세요.
이럴 거예요.
얼굴만 보고 보고 뽑으신 것 같아요.
맞아.
예, 이런지
저렇게 안 봤, 저희도 저렇게 안 봤거든요.
그죠? 무대에서 그죠?
놀랬죠?
네.
아니 근데 저런 외모에 저런 재밌는 모습이 저는
매력 있다고 생각해요.
제가 원래
아, 그런 거는 안 좋아해요.
아까 수영 형이 볼 때는 저런 약간 재밌는 모습도 더 호감이 간다.
네.
두 분이 저 만난 지 며칠 되셨어요? 백 일 되셨어요? 아, 이거 뭔가 이거 이상한 기류가 흐르지 않습니까?
아, 그 뜻이었어요?
아, 수영양 알아두겠습니다.
아니 아, 별로 그렇게 싫지 않아요.
어, 수영 양도 되게 오락가락 하시네요. 좋아했다가 싫어했다, 좋아했다 싫어했다가.
아니 좋아, 아유, 살아야죠.
아, 같이 산다고요? 아니. 아, 같이, 같이 살고 싶다고요?
너무 좋아.
아니요.
어, 그 소녀시대 분들이 사실은 그 팔십구 년도 그리고 구십일 년도 이 사이에 다들 그 태어나셨어요.
네.
그때 당시에 우리 우승민 씨는 팔십구 년도에 아, 일병이었죠, 일병.
스무 살이었어. 또 왜? 또. 어, 저는 그때 한창 열심히 공부하고 있을 때죠.
어허,
예, 그때는 뭐 연예인들 잘 모르고.
기타 음악.
예, 저는 음악하고 이렇게 계속 골방에서.
오.
지금과 똑같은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예, 방 안에서.
소녀시대 분들이 와도 웃음을 못 주시네요. 예, 저희랑 있을 때는 물론이고.
아, 나 울음을 좀 주려고 했는데.
어, 야.
저희 멤버들이 평소에 우승민 씨를 되게 좋아했어요.
좋아해요.
그래서 저희가 우승민 씨를 위해서 만든 응원가도 있어요.
티비로 이렇게 봤을 때. 네.
아.
하나, 둘, 셋, 넷. 우승민 힘내세요. 소시가 있잖아요.
아. 아.
우승민 힘내세요.
아, 힘난다! 힘난다!
소시가 있어요.
아. 아.
아, 이 멜로디는, 이 멜로디는 주로 그 딸이 아빠한테, 아빠한테 동영상으로 보내는 그런 멜로디 아닙니까?
예, 아빠.
예.
예.
저희들도 말이죠. 이 시대가 원하는 이천팔 년에 걸맞는 아이돌 스타로 저희가 탈바꿈 거듭나기 위해서 최고의 아이돌 우리 그룹인 소녀시대 분들께 저희가 조금 아, 조언을 얻어서 음. 저희가 환골탈태를 한번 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자, 우리 먼저 저희 멤버들이 부족한 점. 음. 첫 번째 일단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족잘, 족잘.
보여주세요, 같이.
꽃미남 and 꽃미녀.
불가능한 일인데.
아, 화장실, 화장실?
화장실.
어?
화장실 저기 저쪽에.
네.
아이, 꽃미남.
꽃미남. 인정. 아이, 알죠? 아유. 아유.
말만 안 하면요.
벌써, 아, 벌써 탄로가 났나요? 과연 예전에 우리들의 모습, 꽃미남 시절 모습을 제가.
아, 저희요?
예, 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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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멋있다! 상혁 씨, 상혁 씨야!
아, 잠깐.
오!
진짜요?
야, 네가 쉬는 동안 합성 기술을 배웠구나. 대단한 걸? 이야, 어떻게 이렇게. 지금도 혹시 이 근육이.
아, 지금은 아니에요. 지금은. 저도 그리워요.
아, 클럽에 찌들어가지고.
<laughs> 같이 갔잖아요. 왜 그래, 자꾸.
야.
어렸을 때 사진 보여줘도 되는데 왜 아, 있어요?
저도 그, 그런 사진을 원했는데.
클릭.
아, 어렸을 때 사진은 저기 담배 피는 사진밖에 없어가지고. 저희가 최대한, 최대한 저희가 건전한 걸 저희가 다 또 있어. 와우.
와, 이런 사진이요.
야, 이때가 우리 상혁 클릭비 할 때, 그리고 영화 백발 마녀전 찍을 때.
아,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오, 야.
아, 진짜요?
진짜 꽃미남이다.
엑시스트라는 노래 할 때요.
서연이 나이에요. 서연이 나이. 막내.
소연 씨 나이. 수영 씨, 이때 저 기억하세요?
네, 그럼요.
이때 이 옆에 오종, 오종혁 씨가 있었어요. 그죠? 아, 잘렸네. 여기, 아. 여기 있었는데, 그죠?
그 옆에 제가 있었어요, 오종혁 씨. 네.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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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최고의, 최고 때 아니야. 진짜.
에이, 이거 말고 나 진짜 사진 있는데, 좋은 거.
봐봐요.
나 잘 나온 거 있는데, 진짜?
아, 봐봐요.
아.
봐봐요. 봐봐요.
야, 야, 무슨, 무슨 권투 선수 같아. 권투 선수 나이트클럽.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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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망이다, 엉망. 야!
엉망이 빼고 심령사진, 심령사진. 심령사진.
작가들 혼나! 혼나 벌 받아?
야, 진짜 엉망.
심령사진이
파란색 얼굴도.
아니에요. 예.
어, 광대가 점점 잘하시는 것 같아요.
광대로 찍혀요 그러다가.
우리 소녀시대가 생각하는 우리 완소남, 완소남의 조건은 뭡니까?
재치 유머 감각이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무뚝뚝하고 그러면 좀 재미없잖아요.
예를 들어서.
근데 지혁 오빠만큼은 아니에요.
아니, 저거는 재치 유머 감각이 아닌 것 같고.
저분은, 저분은 약간 오버죠. 오버고, 예.
아, 나름, 나름 매력 있으세요.
어.
근데 그것도 이렇게 멋있으시고, 이렇게 제, 신정환 오빠처럼 재치 있고 유머 있으시면 정말 완소남?
저는
효연 양.
네?
앞으로 와서 앉아요. 저기요.
어, 빼놓을 수 없는 게 있어요.
누구요?
살인미소.
음. 살인미소. 자, 우리 저 미소 한번 보여주세요, 미소. 오,
아, 아, 그것만 안 했으면 멋있었을 텐데.
오. 그러면 저희들 아, 완자남 중에서 아, 지금 말씀하신 그 꽃미남에 가장 근접한, 그래도 가장 근접한 사람은 아, 자, 우리 소녀시대가 뽑는 우리 환골탈태의 꽃미남에 가장 가까운 사람은 누구일지.
아, 너무 잔인하다.
안녕하세요. 저는 기호 일 번 신정환이라고 하고요. 아. 나이는 삼십 대 초반이고요.
거짓말. 삼십 대 초반 아니 중반이잖아요.
이제 막 중반이고요. 혈액형은 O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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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는 백팔십일.
키 백팔십일 중에 팔십일은 머리입니다. 뭐 사실 내세울 게 별로 없습니다.
발바닥은 안 떠셨으면 좋겠어요.
어. 아, 예.
발바닥. 내 쪽에서 떠는데요.
잠깐만. 저는 아이큐가 사백사십입니다.
사백?
만약에 저를, 저를 지지 여기서 저를 지지해 주시는 분한테는 제가 오천 원씩 드리고 여기, 여기 계시는 분들하고 결혼할
네가 허경영이야?
형 오천 원 없을 것 같아?
결혼하실 결혼하실 경우에 내가 만 오천 원씩.
기호 팔 번이시군요.
죄송합니다.
예.
도라이예요. 아, 소녀시대가 뽑은 꽃미남 과연 이 중에 누가 될지. 자, 조원석 하나, 둘, 셋, 투표! 오. 한 표!
사람이 있어? 감사합니다. 오승입니다, 오승.
자, 우승민. 자, 하나, 둘, 셋!
오.
네 표. 오, 야. 여러분들 표 좀 많이 아껴주시고요. 자, 남발하지 마세요.
없어질 것 같은데요.
클릭비의 김상혁. 자, 하나, 둘, 셋! 들어주세요. 세 표! 야! 승민아, 승민아, 와! 와, 와!
이 사람보다 내가 낫잖아.
야,
아, 이게 뭐야, 이게?
살다 살다 이런 날이 오는구나.
야,
야, 줬잖아.
중절모 무너지나요? 예. 아. 자, 남은 표는 여덟 표가 되겠습니다. 여덟 표. 자, 한 표, 네 표, 세 표.
잠깐만. 여기서 여덟 표가 다 나오면 어떻게 됩니까?
네?
여기서 여덟 표가 다 나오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그러면 편집이죠.
야. 엠씨가 아니고 뭐 깡패네요, 깡패.
진짜 깡패.
초신성이냐, 룰라냐? 룰라냐, 초신성이냐. 자. 자, 자, 송지혁 씨, 하나, 둘, 셋! 네 표! 와우! 야, 이렇게 되면은.
기권도 있죠,
기권도 있는 거죠?
기권이 어딨어? 기권 하기만 해봐. 기권, 누가, 기권?
있을 수 있죠, 왜?
기, 기권이 어딨어? 자, 지금 총 남은 표는 네 표. 네 표. 아, 이렇게 되면 일단 현재 네 표 공동 일 위가 나오셨고요.
음.
일 위, 공동 일 위.
어. 예?
네 표 남았잖아요. 네 표.
기권이 있다니까, 기권이.
기권 있어요.
들어봐요.
예.
마지막으로 저, 자, 신정환. 자, 하나, 둘, 셋! 투표!
아이고, 기대. 기대.
재밌다. 자, 여러분 이제 투표해야죠. 여러분, 여러분 주무시면 안 돼요.
다, 다.
어? 편집, 편집, 편집. 자, 날려.
소녀시대와 함께하는 유쾌 통쾌 버라이어티 신정환의 환골탈태 채널 고정.